네, 우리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예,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예, 마지막 날의 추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아, 마지막 날에 이제 있을 추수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제 구원의 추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이제 심판의 추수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이 십사 절부터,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제 어, 사도 요한이 이제 환상을 보는 가운데 흰 구름이 있고 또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다라고 그러는데, 물론 이제 이분은 이제 예수님을 말하겠죠. 어, 어떤 학자들은 뭐 천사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예수님 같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리한 낫을 가진 것은 이제 추수하기 위해서 이제 낫을 준비하신 것으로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이제 추수 때가 다 되었다는 거죠. 이제 이 곡식이 다 익었으므로 이제는 추수할 때가 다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자 그걸 들으신 주님께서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시 말하면 이제 이것을 통해서 이제 성도들의 이제 구원이 이제 완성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에 반해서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어, 또 다른 천사가 이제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왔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추수하기 위함이겠죠. 하지만 이것은 이제 심판의 추수를 하기 위함임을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이제 제단으로부터 나와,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는 성전으로부터 다른 천사가 나왔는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제단으로부터 한 천사가 나와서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말을 들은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다 거두었는데, 근데 이제 이것을 거둔 이유는, 포도송이를 거둔 이유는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기 위해서 이 포도송이를 거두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이제 거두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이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 바깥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심판을 이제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들이 그, 어, 정말 그 음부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택자 아니라 불택자는 성 바깥에서, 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인데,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이제 이 하나님의 심판을, 어, 이들이 받는데 말굴레, 그러니까 말목에까지 찰 정도로 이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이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자, 그것은, 아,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모든 사람의 운명이 크게 두 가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아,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거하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딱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 거죠. 구원을 받든지 심판을 받든지 그 중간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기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심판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운명이 갈라지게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우리가 결단을 내려야 되겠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서 우리가 구원의 반열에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거부해서 우리가 심판에 거하게 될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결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 다니면서도 여전히 좀 미지근하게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하지만은 성경은 늘 우리에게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것인지, 그렇지 않은 그런 사람으로 세상 사람처럼 어중중하게 살 것인지를 늘 결단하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가는 것은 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가서 영원토록 밟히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늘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 없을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하지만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늘 하나님께서는 성경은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것이고 믿지 않으면 심판받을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묵상하면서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은 제가 늘 생각합니다만은, 저도 뭐 오늘 아침에도 이제 이 말씀 묵상을 잠깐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저희가 하나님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사실은 걱정할 건 없습니다. 우리가 죽고 나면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거기서 영원토록 안식할 터인데, 우리가 그것을 생각한다면 좀 이, 이 땅에서 우리가 좀 잘못된, 어, 우리가 좀 약간 실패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정말 우리가 이렇게 빛난 삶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지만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안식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좀 바라볼 때에 우리는 정말 성공한 인생이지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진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우리가 정말 좀, 음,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건가? 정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고 있다면 진짜 우리는 이 땅에서도 복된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마지막 날의 추수에 대해서 또 우리가 함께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고 또 심판을 통해서 이제 이 땅을 정말 심판하실 터인데, 하나님, 우리가 이 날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또 하루하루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나뉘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함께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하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